2번 각 면에 서로 다른 숫자가 쓰여진 정육면체를 세 방향에서 본 것입니다. 3이 쓰여진 면과 평행한 면에 쓰여진 숫자는 무엇입니까? 그랬어요. 단 숫자의 방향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숫자의 방향은 2가 이렇게 써있거나 이렇게 써있거나 이거는 같은 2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3이 쓰여진 거에 맞은편에 뭐가 오느냐? 위에가 2가 있고 옆면이 1, 3, 5가 나오니까 이 밑면에는 4가 있겠죠. 1, 3, 5, 6 이렇게 있으니까 나머지 남은 4가 여기 밑면에 있을 거예요. 그리고 1 옆에 5가 있고 3이 있네요. 그러면 1 옆에 여기 이렇게 보면 겨냥도로 보면 여기 앞에 1 옆에 여기 3하고 5가 있어야 되겠죠. 1 옆에 5가 붙어 있으니까 밑에 위에는 2, 밑에는 4 동일하고요. 그래서 3과 평행한 면, 마주보는 평행한 면에 있는 숫자는 5가 됩니다. 2-1번 각 면에 서로 다른 기호가 쓰여진 정육면체를 세 방향에서 본 것입니다. 미음이 쓰여진 면과 평행한 면, 여기 이것과 평행한 면에는 쓰여진 기호는 무엇입니까? 그러면 미음, 여기 미음이랑 평행한 거, 미음 옆에 리을이 있고 그 다음에 리을 옆에는 디귿이 있죠. 리을 옆에 디귿이 있는데 리을 옆에 똑같이 기역이 위에 있는 정육면체니까 그대로 있다 보고 옆면만 옆으로만 돌려주는 거, 옆으로만 이렇게 돌려서 봤을 때 디귿 리을 옆에 미음이랑 디귿이 있으니까 요 뒤쪽으로 여기 디귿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미음하고 평행한 면, 마주면 면에 있는 것은 디귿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디귿. 2-2번 각 면에 1부터 6까지의 숫자가 쓰여진 정육면체를 세 방향에서 본 것입니다. 정육면체의 전개도에 알맞은 숫자를 써놓으시오. 단 숫자의 방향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 점, 꼭지점에서 2, 3, 5가 붙어있네요. 3, 5랑 같이 면에 있는 게 2니까 여기 이렇게 전개도로 그려주면 3하고 5랑 같이 붙어있는 거 꼭지점이 여기일 때 이 밑면에 2가 있어야 되는 거죠. 위에가 다 4니까 밑에는 다 2가 되겠네요. 여기 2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또 생각해주면은 5하고 5가 위가 4가 있을 때 한쪽에 6하고 마주하고 있죠. 5가 여기 3하고 또 마주하고 있으니까 반대쪽에 있는 게 6이겠죠. 여기가 6. 그러면 5랑 마주보고 있는 면이 1이 되겠네요. 그래서 1과 5가 마주보고 1하고 5가 마주보고 그 다음에 2하고 4가 마주보고 3하고 6이 마주보는 정육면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3하고 6, 3하고 마주보는 면에 6을 써주고요. 요거 요거 마주보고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마주보고 있고, 여기 한 면을 기점으로 양쪽으로 있는 게 평행한 면이죠. 그리고 얘하고 얘하고 마주보고 있으니까 여기 써주면 5하고 마주보는 거 1, 그 다음에 나머지 4가 2하고 마주보는데 여기에 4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이거 모양은 헷갈리니까 빼주고 그러면 숫자만 이렇게 남게 됩니다.